안녕하세요. 차이나스토리입니다. 성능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지만 항공모함을 세 척이나 운영하는 나라고, 또 중국 언론 보도들을 보면 H-20 스텔스 전략 폭격기도 곧 공개할 걸로 보입니다. 미국 관점으로는 아직 멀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우리에게 중국의 군사력 증강은 큰 골칫거리인데요. 이 차이나는스토리 컨텐츠를 만들면서 느끼는 건데 중국인들의 자국 무기에 대한 평가 사실 상당히 오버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부족하다고 인정하는 무기들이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시급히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무기들 군종별로 하나씩 뽑아보았습니다. 스톡홀름 평화연구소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2022년 초 기준 러시아의 5,977개, 미국의 5,428개, 그리고 중국은 350개의 핵탄두를 보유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미국의 핵무기 보유량은 중국의 15.5배로 중국 국내에서는 핵탄두 숫자를 10배 정도 더 늘려야 한다는 주장들이 이어져 왔습니다. 1990년대에 시작한 핵현대화 프로그램을 계속 이어오고 있지만 최근 중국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종류의 핵무기를 개발, 배치하면서 핵전력을 대폭 확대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현재 258개의 ICBM, 그리고 52개의 SLBM, 그리고 폭격기에서 발사 가능한 20개 등 대략 350개의 핵탄두를 비축한 것으로 알려졌고, 그리고 현재 다탄두 기술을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중국의 모든 탄도미사일은 단일 탄두를 탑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 국방부가 2021년 의회에 제출한 중국군 보고서를 보면 2027년까지 중국군의 인도 가능 핵탄두는 최대 700개, 그리고 2030년까지 최소 1000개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운영하는 위성 인터넷 서비스로 현재 40개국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2019년부터 스타링크 위성을 발사하기 시작해서 2022년 9월 현재 저궤도에 3,000개 이상의 소형 통신 위성이 작동하고 있고, 최종적으로 12,000개 위성을 띄울 예정이지만 42,000개까지 확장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스타링크 위성을 사용하면 사막과 바다, 오지에서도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우크라이나에 스타링크 서비스를 지원했고 당시 15,000개 이상의 접시 안테나와 라우터를 우크라이나로 보냈는데요. 간단한 절차를 거치면 스타링크에 접속할 수 있어서 현재 우크라이나군 지휘부와 최전선 전투 부대 간의 통신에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을 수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통신망인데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서 고전하는 이유 중 우크라이나의 통신망을 파괴하지 못한 것도 큰 원인이라고 하죠. 반대로 우크라이나가 국제적인 동정 여론을 형성하고 국민들의 애국심을 고취하는 홍보전에서 완승한 데는 이런 네트워크가 정상 작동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현대전에서 통신 네트워크와 온라인 정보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스타링크 시스템은 특별한 대형 장비가 없어도 전장의 정보를 수집하고 정보를 처리할 뿐만 아니라 전쟁 상황을 정보센터에 지속적으로 전송함으로써 우크라이나군의 다양하면서 동시에 유용한 정보를 공유해 왔습니다. 수만 개의 저위도 위성으로 연결된 네트워크라 물리적으로 격추시키기도 어렵고 사이버 해킹에도 실시간 방어가 가능한 시스템이라 이 스타링크 시스템이 가져온 전쟁의 이 새로운 변화, 그동안 대만 침공 의도를 숨기지 않는 중국 입장에서 스타링크 시스템과 연결된 대만의 네트워크망을 파괴할 해법을 만들어내는 게 중국 전략지원군의 가장 큰 임무라고 봅니다. 전차, 자주포, 장갑차, 공격헬기, 유도무기 등 구색은 다 갖췄다고 생각하지만 유일하게 개발하지도 못했고 또 수입해서 전력화하지 못한 것이 대형 수송 헬리콥터입니다. 중국산 터빈 엔진의 성능 부족 문제는 어제 오늘 일도 아니죠. 항공 엔진이던 선박 엔진이던 추력 부족에 또 오버홀 주기가 짧고 여기에 극악의 내구성, 그동안 전투기 엔진 성능에 관심이 집중되었지만 사실 헬리콥터는 더 복잡합니다. 이전 차이나는 스토리에서 중국이 개발을 포기했던 무기들, 이런 영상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대부분 헬리콥터였습니다. 비행기와 달리 복잡한 기계 구조를 가진 헬리콥터는 엔진뿐만 아니라 엔진 동력을 로터에 전달해주는 미션의 개발 난이도가 엔진만큼 높았기 때문인데요. CH-47 치누크나 UH-60 블랙호크 복제를 당시 중국이 포기했던 이유를 보면 물론 엔진 문제도 있었지만 결국 미션 제작의 난이도 때문이었다고 봅니다. 아직까지 정밀 기계 분야에서 미국, 러시아 수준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중국은 지난 수십 년간 인도와 국경 분쟁이 있는 라다크 지역에서 자신들이 개발한 신무기들의 성능을 테스트해오고 있지만 인도군이 운영하는 대형 수송 헬기들에 대항할 만한 헬기가 없다는 현실에 CH-53이나 밀-26 수준의 대형 헬리콥터의 필요성을 느끼게 됐고 2015년에 들어서야 러시아와 Advanced Heavy Lifter라는 프로젝트로 AC-332의 공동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개발 자금 대부분 중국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AC-332 개발 프로젝트에서 헬리콥터 미션, tail rotor 시스템, 그리고 anti-icing 시스템 개발 등 정밀 기계 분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원래 올해 시험 비행 실시하고 2025년 가망 인증 후에 정식 인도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요, AC-332 프로젝트가 조금 미스테리합니다.
올해 시험 비행 예정이라면 적어도 프로토타입 기체 형태 정도는 벌써 공개됐었어야 하는데 AC-332 mockup 형태의 사진만 공개됐고 최신 디지털 장비를 채용했다, 현재 텐진에서 제작 중이다 라는 보도만 나오고 있지 제작 중인 실물 사진이나 제조 과정을 담은 영상이 공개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최근 중국군의 전력 증강은 해군에 집중된 것 같습니다. 지난 6월 세 번째 항모를 진수시켰고요. 중국판 이지스함 4대가 동시에 건조 중인 사진도 나오고, 하지만 핵 잠수함 분야로 가면 미국이 아니라 영국, 프랑스에 비해서도 수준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중국 핵 잠수함들의 공통된 단점들, 이 콘서트장 수준의 소음, 그리고 핵 추진 원자로의 출력 부족 문제, 여기에 대구경 고압 탄소강의 가공 기술 부족 등 이 뛰어넘어야 할 기술적인 난제가 산적한 상태인데요. 2022년 4월 취역한 중국의 최신 ssbn 창청 18호의 이 거북이 등 형태를 보면 중국의 핵잠 건조 기술이 미국이나 러시아에 비해 상당히 낙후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의 전략 잠수함이 이런 거북이 등 형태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단순히 한두 가지 원인 때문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나타난 현상입니다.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가압 경수로의 추력이 부족해서 잠수함 선체를 미국의 오하이오급만큼 크게 건조할 수 없고, 또 크게 만들려고 해도 강판 가공 능력이 부족해서 건조 가능한 잠수함의 동체 직경은 10m 수준에 머물고 있고, 또 여기에 중국의 SLBM인 쥐랑2의 소형화 작업도 한계가 있어서 선체 구조가 어쩔 수 없이 이 거북이 등 형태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북이 등 형태의 잠수함이 문제가 되는 건 수중 잠항 시 유선형이 아닌 이 직각으로 꺾인 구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발생한 기포들로 큰 소음이 생길 뿐만 아니라 잠수함의 속도도 10% 정도 감소한다고 합니다. 현재 중국은 소음과 핵 원자로의 추력 부족 문제, 그리고 SLBM 사거리 부족 문제를 해결한 096형 SSBN을 건조 중이라고 하는데, 096형 SSBN도 헬리콥터와 마찬가지로 공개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2018년 취역한다고 중국 언론에서 2016년부터 비공식 채널을 통해서 발표해 왔었는데요. 아직까지 조용합니다. 이 중국 핵 잠수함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전략 폭격기로 부를 만한 항공기는 없고 1950년대 중반 구소련에서 개발한 Tu-16을 개조해서 H-6 폭격기를 운영해 왔습니다. 지난 50년간 H-6을 다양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해 왔는데요.
하지만 중형 폭격기 수준으로 폭탄의 적재량, 종류, 사정거리, 관통력 등에서 전략 폭격기와는 거리가 먼 수준입니다. 전략 폭격기 공백을 절감했던 중국은 1990년대 초반 구소련 붕괴 당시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던 Tu-22 전략 폭격기 구매를 시도했다가 당시 미국과 러시아의 방해로 실패한 적이 있었고, 반대로 2005년에는 러시아가 중국의 Tu-22 판매를 역제안했지만 당시 전략 폭격기 개발에 들어간 중국은 러시아 오퍼를 거절했었는데요. 현재 중국은 H-6 폭격기를 대체할 스텔스 전략 폭격기 H-20을 개발 중으로 미국의 전략 폭격기 B-2 제원을 참조했다고 알려졌는데요. 이것도 위에 중형 헬기나 핵 잠수함과 마찬가지로 H-20 홍 20을 공개한다는 뉴스가 몇 년 전부터 있어 왔고 또 올 연말까지는 공개할 거라고 하는데 그동안 워낙 bluffing들을 많이 해서 신뢰가 가진 않습니다. 아무튼 공개된다고 해도 전력화하기까지는, 그리고 미국의 전략폭격기 전력에 맞설 정도의 규모를 갖추기까지는 앞으로도 오랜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